우리 산에 간다.
야, 근데 진짜 오늘 딱 서울이 단풍 제일 예쁠 것 같아요. 오늘이 딱 너무 예쁠 것 같고.
오늘 지나면은 이제 싹 떨어져.
음, 그러면은 빨리 가서 지하철 타고 갑시다. 원래 스탬프가 여기 병원 여기 앞에 그 출입문 관제소 거기서 이제 도장을 찍었었던 것 같은데 찾아봐야겠는데? 스탬프 찍었던데? 아, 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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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위치가 바뀌었네요. 여기 있네.
저것도 안 갖고 와놓고 종이도.
아마 종이가 이 안에 있을걸요. 짜란. 맞지? 오랜만에 다시 찍어?
찍어봐.
이걸 다시 찍자고요? 이거 힘... 어? 윷놀이도 하네? 진짜 이거 찍으려고? 난 안 찍을 거야. <laughs> 아, 난 안 찍어. 나 이거 힘들어.
어휴, 몇 장이야? 여기가 뭐라고?
돈의문. 요즘 말로 서대문.
아이씨, 잘 안 찍어졌네.
<laughs>
난 그렇게 찍히는데? 이쁘게 안 찍히고? 난 사람 찍히게 찍혀 있는데?
어, 그러네. 이게 원래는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막 이래야 되는데 잘 안 찍히네.
옛날에도 이렇게 계단이 많이 있었나?
요거는 꾸며놓은 게 아닐까요? 옛날 칼국수 가게가 여기 있었다고 하네. 아, 오늘 안 나왔으면 어쩔 뻔했어. 날씨가 너무 좋아서. 날씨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 진짜.
문이야.
어디, 우리가 어디 있지?
여기 서대문 있잖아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, 우리 여기 있다. 현위치.
쭉 이렇게 가면 반구, 일로? 여기가 반구성전이야?
우리가 가는 게 요 코스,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될 코스가 이게 이제 그거고, 이렇게 가는 게 이제,
아, 이거는 이렇게 좀 돌아서 이렇게 그냥 순성길이고.
아, 이게, 어, 갑시다. <laughs> 에라 모르겠다.
이거 뭘까?
어우, 체력도 좋아. 재밌다고?
신난다, 신난다.
이제 내려가야죠. 어디?
깜짝이야 살짝 뛰고 가건데.
어디?
건너편에.
아, 건너, <laughs> 저 건너편으로 폴짝 뛰면 가겠다고?
아, 그래? 아, 진짜?
여기 가면 이제 창의문 스탬프 찍는 데 있거든요. 갔다 가실래요? 알았어요. 인왕산.
저 되게 평평한데?
그러게. 여기서 보니까 왜 이렇게 평평해 보이냐?
저, 저, 저.
여기서 보니까 엄청 평평해 보이네요.
저 평평하니 우리가 이렇게 평평하니 갔다고?
이상하다. 아닌 것 같은데? 사진 찍어드릴까요? 여기는 진짜 찍어도 될 것 같은데? 어디? 어디서? 여기서?
내가 저 햇볕 있는 데 갔을게.
네. 카메라도 꺼낼까? 포즈 취하고 있었어요. 가만히 있어요.
가만히 있어야 돼. 마스크 썼는데.
아, 가만히 있기 싫으면 움직이시든가. 어우, 야, 손에 쥐난다. 안 되겠다, 이건. 이거 말고 내 카메라 꺼내주면 안 돼요? 알았어, 그냥 가. 아, 근데 너 너무 예쁘다.
저기까지 다 그런데.
어. 굳이 청와대를 안 가고 여기 걸어도 괜찮을 것 같다.
뭔데 이거 맨
오늘 인왕산 간 거 어땠어요?
힘들었어요.
그러면 다음에 북악산을 가실 건가요?
예.
진짜로?
네.
누구랑?
아들이랑요.
나랑?
<laughs> 네.
왜? 왜? <laughs> 왜 나야? 아무튼 오케이. 그럼 오늘은 광화문에서 집에 갑시다. 자, 집으로.